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버드 대학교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노화와 건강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은 신체가 아니라 신체적인 한계를 믿는 우리의 사고방식이라고 합니다. 연구팀은 노화에 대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평균 7년 반을 더 오래 산다는 놀라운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즉, 노화에 대한 긍정적인 믿음이 곧 수명을 결정하는 매우 강력한 요인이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우리가 통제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을 때 놀라운 변화를 만듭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자연의 섭리인 노화의 흐름 자체를 존중하고 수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바꿀 수 없는 것을 바꾸려 애쓰기보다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도 충분하다고 인정하는 마음의 평화가 필요합니다. 자, 이제 척추를 곧게 세우고 두 눈을 지그시 감습니다. 숨을 마시며 내 몸의 주인이자 보호자는 자기 자신이라는 주체적인 통제력을 온몸에 불어넣습니다. 내쉬는 숨에는 지금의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줍니다. 다시 한번 깊이 들이마시며 온몸에 활력을 불어넣고 길게 내쉬며 평온함을 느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몸을 움직여 보겠습니다. 양손 골반 옆 바닥을 짚고 마시는 숨에 오른팔 번쩍 들어 올렸다가 내쉴 때 손으로 귀 윗머리를 감쌉니다. 숨 마시고 내쉴 때 고개를 오른쪽으로 갸우뚱 기울여 봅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왼손끝을 바닥으로 뻗어내면서 왼쪽 귀와 어깨 사이가 서로 멀어지도록 해봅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고개 중앙, 오른팔 내리고 반대쪽 진행하겠습니다. 숨 마실 때 왼팔 뻗고 내쉴 때 손으로 귀 윗머리를 감싸고 고개를 왼쪽으로 갸우뚱 기울여줍니다. 자, 이번에는 내쉴 때마다 오른팔을 바닥 향해 뻗으면서 마찬가지 오른쪽 귀와 어깨 사이가 서로 멀어지게 해봅니다. 두 번 더 숨. 마지막 한 호흡 더. 다음 마시는 숨에 고개 중앙, 팔 내려줍니다. 자, 이번에 어깨를 돌려볼 텐데요. 마시는 숨에 어깨 으쓱하면서 뒤로 한번 크게 돌리고 하나, 둘, 셋. 최대한 크게 돌려줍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로 돌리겠습니다. 하나, 이번에 안으로 크게, 둘, 호흡은 자연스럽게 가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두 팔을 니은자 모양으로 접어서 어깨 높이만큼 들어 올린 후에 숨을 마시며 가슴을 살짝 내미세요. 내쉴 때 팔을 모아줍니다. 하나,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실 때 가슴 내밀고 내쉴 때 팔 모아주시고요. 셋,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내쉬고 다섯. 자, 팔이 어깨 높이보다 떨어지지 않게 여섯, 일곱, 계속 팔꿈치 어깨 높이, 여덟, 마실 때 가슴 내밀고 내쉴 때 팔 모으고 아홉, 열. 한 세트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쉬고 하나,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실 때 등 조이고 내쉴 때 팔 모으고 다섯, 여섯, 호흡과 같이 갑니다. 일곱, 여덟, 두 번 남았어요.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팔 풀어주시고요. 잠시 휴식할게요. 자, 이번에는 오른 다리를 오른쪽 측면으로 뻗고 왼발 회음부 가까이 당깁니다. 엉덩이살 바깥으로 쓱 빼내고 두 무릎이 한 선상에. 양손 포개놓고 손등이 이마 앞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요. 숨 한번 마시세요. 내쉴 때 상체 오른쪽으로 숙였다가 마시는 숨에 올라옵니다. 다시 내쉬고 마시고 둘, 내쉬고 마시고 셋, 내쉬고 마시고 넷, 내쉬고 마시고 다섯, 내쉬고 마시고 여섯, 내쉬고 마시고 일곱, 내쉬고 마시고 여덟, 내쉬고 마시고 아홉, 내쉬고 마시고 열. 한 세트 더 가요. 내쉬고 마시고 둘, 내쉬고 마시고 둘, 셋. 네, 어깨 무너지지 않도록 해주세요. 가슴 펴고 다섯, 내쉬고 마시고 여섯, 내쉬고 마시고 일곱, 내쉬고 마시고 여덟, 내쉬고 마시고 마지막 내쉬고 마시고 열. 잠시 팔 긴장 풀고 휴식합니다. 왼손 골반 뒤 바닥을 짚고 오른손 왼무릎을 짚습니다. 마실 때 척추 펴고 내쉴 때 척추 왼쪽으로 가볍게 회전해 줍니다. 고개 돌려 뒷벽 바라보시고요. 오른 골반이 뜨지 않도록 해주세요. 두 번 더 숨, 한 호흡 더.
다음 마시는 숨에 정면 바라보시고요. 왼손 골반에서 한 뼘 뒤 바닥을 짚고 마실 때 오른팔 귀 옆으로 쭉 뻗으면서 골반 번쩍 들어 올립니다. 셋. 자, 지지하고 있는 왼손으로는 바닥을 밀어내려고 해보세요. 둘, 오른 발날에서부터 오른 손끝까지 힘있게 뻗어냅니다. 한 호흡 더. 하나, 천천히 오른팔 휘저으면서 골반 바닥. 다시 엉덩이살 바깥으로 쓱 빼주시고요. 발끝 세워주시고 두 무릎이 한 선상에 정렬되도록 해주세요. 양손 골반 앞쪽 바닥을 짚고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깊게 5번의 숨, 다섯, 오른 골반과 허벅지가 들리려고 할 겁니다. 넷, 골반이 뜨지 않을 정도로만 내려가 주시고요. 셋, 오른 발끝이 무너지지 않도록 해볼게요. 둘, 마지막 한 호흡 더. 하나, 천천히 올라옵니다. 잠시 올라와서 휴식할게요. 이번엔 반대쪽 가보겠습니다. 왼다리 옆으로 뻗고 오른발 회음부 가까이 당기시고요. 엉덩이살 바깥으로 쓱 빼냅니다. 왼발끝 세워주시고 양손 포개놓고 손등 이마 앞 어깨 끌어내려주시고 숨 마시고 내쉴 때 왼쪽으로 숙였다 마시는 숨에 올라옵니다. 내쉬고 마시고 둘, 내쉬고 마시고 셋, 내쉬고 마시고 넷, 내쉬고 마시고 다섯, 내쉬고 마시고 여섯, 일곱, 어깨 말리지 않도록 해주세요. 여덟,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 아홉, 가슴 활짝 열고 열, 한 세트 더 가볼게요. 하나, 내쉬고 마시고 둘, 내쉬고 마시고 셋, 내쉬고 마시고 넷, 내쉬고 마시고 다섯, 내쉬고 마시고 여섯, 내쉬고 마시고 일곱, 내쉬고 마시고 여덟, 내쉬고 마시고 아홉, 마지막 마시고 열, 손 풀어주시고요. 양손 허벅지 위. 자, 가벼운 비틀기 갈게요. 오른손 골반 뒤 바닥, 왼손 무릎 짚고 숨 마시고 내쉴 때 척추를 오른쪽으로 회전해 줍니다. 왼골반이 들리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고개 완전히 돌려서 목까지 회전해 주세요. 셋, 둘, 하나, 정면 바라봅니다. 이제 오른손 골반에서 한 뼘 뒤 바닥을 짚어주시고요. 마시는 숨에 왼팔 휘저어서 귀 옆으로 쭉 뻗으면서 골반 들어 올립니다. 깊게 세 번의 숨, 셋. 좀 힘드시겠지만 오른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려고 해보세요. 둘, 발등으로도 바닥을 밀어냅니다.
하나, 천천히 팔 휘저으면서 골반 바닥으로 내려주시고요. 엉덩이살 다시 한번 빼내시고 두 무릎이 한 선상에 위치해 있는지 확인해 줍니다. 양손 앞쪽 바닥을 짚고 마실 때 등 펴고 내쉴 때 상체를 앞으로 숙여줍니다. 이때 왼발 끝이 무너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왼골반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해볼게요. 다섯, 넷, 숨을 내쉴 때마다 배와 가슴이 바닥과 가까워집니다. 셋, 둘, 마지막 한 호흡 더. 하나, 마시는 숨에 올라옵니다. 잠시 올라와서 휴식하겠습니다. 자, 반대쪽 다리도 접어서 발바닥끼리 붙이고 발뒤꿈치 회음부 가까이 당깁니다. 손으로 발을 감싸잡고 마실 때 척추 핍니다. 내쉬는 숨에 상체를 앞으로 숙입니다. 깊게 5번의 숨, 다섯, 내쉴 때마다 골반 주변부를 부드럽게 이완해 줍니다. 넷, 셋, 내쉴 때마다 가슴이 바닥 가까이. 둘, 마지막 한 호흡 더. 하나, 마시는 숨에 올라옵니다. 잠시 올라와서 휴식할게요. 자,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두 발 사이는 골반 너비 정도로 적당히 벌려줍니다. 발날 11자, 양손 골반 짚어주시고요. 준비합니다. 쉬던 숨마저 내쉬고 마실 때 발뒤꿈치 번쩍 들어 올렸다가 내쉴 때 내려옵니다. 하나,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내쉬고 다섯, 마시고 내쉬고 여섯, 마시고 내쉬고 일곱, 마시고 내쉬고 여덟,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숨을 내쉽니다. 자, 이어서 몸의 협응 능력과 하지 근력을 강화해 줄 수 있는 동작을 가볼 텐데 보기보다 실제로 해보면 조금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 만큼 잘 따라와 주세요. 양손 어깨 높이만큼 들어 올리고 척추를 왼쪽으로 회전하는 동시에 오른다리 들어 올려 볼게요. 자, 팔다리 중앙, 반대쪽 척추 오른쪽으로 회전하면서 왼다리 들어 올리고 중앙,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세트예요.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잠시 휴식합니다. 자, 이번에는 둔근을 강화하는 동시에 하지 근력을 강화할 수 있는 동작 가볼게요. 두 발 모으고 서주시고요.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릴 건데 뒤나 앞으로 가지 않도록 해주세요. 마실 때 오른다리 옆으로 들어 올립니다. 내쉬는 숨에 발 내리면서 무릎을 가볍게 접었다가 다시 마실 때 반대쪽. 내쉬고 하나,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다섯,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여섯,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일곱, 여덟, 들어 올렸다가 무릎 접고 들어 올렸다가 무릎 접고 아홉, 열. 잠시 긴장 풀고 휴식합니다. 자, 한 세트 더 가볼 텐데요. 발 모으고 바른 자세로 서주세요. 마시는 숨에 오른다리 들어 올렸다가 무릎 접고 왼다리 들어 올렸다가 무릎 접습니다. 하나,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다섯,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여섯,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일곱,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여덟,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아홉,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열. 수고하셨습니다. 자, 자리에 눕겠습니다. 누워서 잠시 휴식합니다.
두 무릎을 세워주시고요. 오른 다리 들어서 오른 발목 왼 허벅지 위쪽에 포개볼게요. 다리로 숫자 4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왼발 바닥에서 떼주시고요. 양손 왼 허벅지 뒤쪽에서 깍지를 껴보시고요. 어깨 뜨지 않도록 해볼게요. 자, 혹시 턱이 너무 들려있다면 턱도 가볍게 당기시고 그냥 다리 잡고 유지하셔도 좋고요. 조금 여유가 되는 분들은 내쉴 때마다 다리를 가슴 가까이 가볍게 당겨줍니다. 셋. 어깨가 뜨지 않도록 해볼게요. 어깨 긴장은 편안하게 풀고 둘, 마지막 한 호흡 더. 숨을 내쉴 때 다리 가슴 가까이. 하나, 다리 내려주시고요. 반대쪽 갈게요. 오른 다리 내리고 왼다리 들어서 다리로 숫자 4 모양을 만든 후에 오른발 바닥에서 떼주시고요. 양손 오른 허벅지 뒤쪽에서 깍지를 끼고 가능한 분들은 내쉴 때마다 이번에도 종아리를 가슴 가까이 당겨와 보시는데요. 다리 잡고 있는 것만으로 자극이 강하게 온다면 굳이 당기실 필요는 없습니다. 목과 어깨 편안하게 긴장을 풀어주세요. 특히 어깨 들뜨지 않도록 해볼게요. 마지막 한 호흡 더. 자, 이제 깍지 낀 손 풀어주시고요. 왼다리도 내려주시고 두 무릎을 세운 상태로 유지해주세요. 우리 복부 강화하는 동작 가볼게요. 오른 다리만 천장 향해 뻗어줍니다. 양손 골반 옆 바닥을 짚고 오른 다리 마시는 숨에 45도 각도로 내렸다가 내쉴 때 90도로 올라오세요. 하나, 마시고 내쉴 때 올라옵니다. 둘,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내쉬고 다섯, 마시고 내쉬고 여섯, 마시고 내쉬고 일곱, 마시고 내쉬고 여덟, 마시고 내쉬고 아홉, 마시고 내쉬고 열. 한 세트 더 가봐요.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내쉬고 다섯, 마시고 내쉬고 여섯, 마시고 내쉬고 일곱, 마시고 내쉬고 여덟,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열. 오른다리 내리고 잠시 휴식합니다. 자, 이어서 반대쪽 가볼게요. 왼다리 90도 직각, 마시는 숨에 왼다리 45도 각도로 내렸다가 내쉴 때 90도로 올라오세요. 하나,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내쉬고 다섯, 마시고 내쉬고 여섯, 마시고 내쉬고 일곱, 마시고 내쉬고 여덟, 마시고 내쉬고 아홉, 마시고 내쉬고 열. 한 세트 더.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내쉬고 다섯, 마시고 내쉬고 여섯, 마시고 내쉬고 일곱, 마시고 내쉬고 여덟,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열, 왼다리 내려주시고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휴식할게요. 발 사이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발날 11자로 맞춰주세요. 자, 골반 들었다 내렸다 반복할 텐데 이때 주의할 점은 무릎 사이 간격이 골반 너비 이상 벌어지시면 안 됩니다. 무릎을 살짝 모아내면서 들어 올려주세요. 양손 골반 옆 바닥을 짚고 마시는 숨에 골반 번쩍 들어 올렸다가 내쉴 때 내려옵니다. 하나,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무릎 벌어지지 않아요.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내쉬고 다섯, 마시고 내쉬고 여섯, 마시고 내쉬고 일곱, 마시고 내쉬고 여덟, 마시고 내쉬고 아홉, 마시고 내쉬고 열. 한 세트 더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둘, 마시고 내쉬고 셋, 마시고 내쉬고 넷, 마시고 내쉬고 다섯, 마시고 내쉬고 여섯, 마시고 내쉬고 일곱, 마시고 내쉬고 여덟, 마시고 내쉬고 아홉, 마지막. 내쉬는 숨 열, 내려와서 잠시 휴식합니다. 다리 뻗어주시고요. 발 사이 매트 너비만큼 벌려줍니다. 발 뒤꿈치가 매트 가장자리에. 고개 들어서 내 몸이 대칭적으로 바르게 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신 후에 오른 다리 들어서 오른 발목을 왼 발목 위에 포개고 골반을 움직이지 마시고요. 머리 어깨만 들썩들썩 하면서 상체를 왼쪽으로 기울여 봅니다. 양손 편안하게 툭 골반 옆에 손바닥이 천장 향하도록 내버려 두시고요. 몸의 긴장을 부드럽게 풀고 잠시 유지합니다. 특히 지금 자극이 많이 오는 오른 골반 주변부부터 풀어주세요. 복부와 허리, 허벅지에도 긴장을 풀어내려고 해봅니다. 두 번 더 숨, 한 호흡 더. 지금 자세가 좋으시면 여기서도 유지하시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양손 깍지 껴서 깍지 낀 손 머리 밑에 포개볼게요. 만약 자세를 바꿨더니 어깨가 너무 아프다. 그런 분들은 다시 양손 골반 옆 바닥에 내리고 유지합니다. 자, 자세 바꾸신 분들은 목과 어깨 긴장 다시 한번 풀어주시고요. 윗등과 허리에도 힘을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둘, 마지막 한 호흡 더.
하나, 깍지부터 풀어주시고요. 머리 어깨 으쓱으쓱 척추 펴주시고 오른다리 내리고 잠시 휴식합니다. 반대쪽 왼다리 들어서 왼발목 오른발목 위에 포개고 골반을 움직이지 마시고 이번에도 척추만 오른쪽으로 기울여주세요. 머리 어깨 으쓱으쓱 하면서 걸어갑니다. 양손은 손바닥이 천장 향하도록 골반에서 두 뼘 정도 옆 바닥에 편안하게 내리고 숨을 내쉴 때마다 내 왼옆구리 긴장을 툭 풀어줍니다. 특히 복부와 허리, 왼쪽 골반과 허벅지 이완합니다. 여기서 유지하셔도 좋고요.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에도 양손 깍지 껴서 깍지 낀 손 머리 밑에 포개 볼게요. 자, 포개했더니 어깨가 너무 아프다. 그런 분들 전 단계로 돌아가시고요. 깍지를 끼신 분들은 목과 어깨 긴장 부드럽게 풀어줍니다. 또 윗등과 가슴, 복부 허리의 긴장 다시 한번 풀어주시고요. 깊게 세 번의 숨, 셋, 둘, 마지막 한 호흡 더. 하나, 깍지 낀 손 풀어주시고요. 머리 어깨 으쓱으쓱 하면서 척추 펴주시고 왼다리 내려주시고 잠시 누워서 휴식. 다시 무릎을 세워주시고요. 두 팔 니은자 모양으로 접은 후에 오른다리 들어서 다리로 숫자 4 모양을 만들어주시고요. 두 다리 오른바닥으로 쓰러뜨리고 고개는 왼쪽으로 돌립니다. 만약 고개를 돌렸더니 한쪽 손이 바닥에서 뜬다. 그런 분들은 팔꿈치 접지 마시고요. 그냥 팔 양옆으로 편안하게 뻗고 유지합니다. 등, 허리 긴장 편안하게 풀고 깊게 세 번의 숨, 셋, 둘, 하나. 머리와 다리 중앙, 오른다리 내려주시고요. 반대쪽 가보겠습니다. 왼다리 들어 올려주시고요. 두 다리 왼바닥으로 쓰러뜨리고 고개는 오른쪽으로 돌립니다. 등, 허리 긴장 편안하게 풀고 다섯, 호흡합니다. 넷, 셋, 마지막 두 번의 숨, 둘, 한 호흡 더. 하나, 머리와 다리 중앙, 왼다리 내려주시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사바아사나. 다리 편안하게 뻗어주시고요. 발 사이 골반 너비 정도로 벌리고 발끝 바깥으로 툭. 양손은 손바닥이 천장 향하도록 골반에서 한두 뼘 정도 옆 바닥에 내립니다. 두 눈 감습니다.
미간 사이의 힘도 편안하게 풀어주시고요. 눈동자의 힘도 툭 떨어뜨립니다. 마지막으로 턱 긴장도 풀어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 나마스테.